에이치엔메탈릭에서 신규로 개발한 자재가 비트템바가 있잖아요. 비트템바에 맞춰서 쓸 수 있는 후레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후레싱이나 자재를 우선 기본적으로 뽑을 때는 밑에서부터 위로 뽑아 올라가시는 게 좋아요. 어떤 구조물이냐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, 벽이 이렇게 일자 벽으로 생긴 곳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여기 의자 베이스가 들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끝나야 될 벽이 있고 그냥 이렇게 끝나야 되는 벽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벽은 요 뒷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께서 좀 생각을 해서 밑으로 넣는 거냐 아니면은 요 벽에다 바로 갖다 붙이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방법이 있는데요. 우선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비트템바에서 쓰는 후레싱으로 잡았을 때는 도면으로는 의자 베이스를 이렇게 그리시고요. 요 위가 사십에 여기 사십, 그리고 오십에 사십, 이 정도를 기본 사이즈로 좀 많이 쓰고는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좀 이제 디자인을 좀 더 심플하게 주고 싶다 하시면은 사십에 삼십에 이십에 삼십까지 요렇게 사용을 하셔도 이제 앞에 노출되는 면이 좀 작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요건 디자인 따라 사용하시면 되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요 도면으로 의자 베이스를 가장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 뒤에 벽이 있다고 하시면 요 사십은 요 사십과 같이 일직선으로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십으로 잡는 거고요. 뒤로 더 들어가야 된다면은 들어가는 이 센치만큼은 원하시는 벽이 들어가는 센치만큼 잡아서 이렇게 끼실 수 있게끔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후레싱을 재셨으면은 그 다음에 옆에 코너로 가야 되는데, 코너 후레싱을 하실 때는 이제 안쪽으로 꺾인 벽이 있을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꺾인 벽이 있을 수도 있는데, 가장 기본은 그냥 벽 처음 스타트에서 이제 시작된다고 봤을 때는 후레싱을 요 정도로 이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각도는 십오 도, 십오 도 정도로 잡아주시고요. 요 각도는 평균적으로 꺾이는 곳은 십오 밀리미터 잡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 밀리미터, 팔십 밀리미터 잡으시고요. 여기는 이렇게 팔십 밀리미터, 여기는 팔십 밀리미터를 잡아주셔야 이 각을 접을 수 있는 각이 최소한에 나와요. 그래서 뭐 육십이다 오십이다 그러면 못 접을 수 있으니까요. 팔십 길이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. 이 안은 이십오, 그 다음에 이십오, 그 다음에 여기 오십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, 비트 템바가 이렇게 안으로 껴져야 되는데 한 오 밀리미터 정도의 여유는 있어야 좀 잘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처음 스타트를 하실 때 벽이 이 부분에 이렇게 붙어서 시작이 되니까요. 여기서 비트 템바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서 나가실 수 있는 거고요. 이쪽 벽은 그냥 신규 벽으로 해서 그냥 여기서 마감 지을 수 있는 벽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스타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코너로 사용을 하실 때는 여기도 최소한으로 지금 사이즈를 제가 잡는 게 이제 팔십으로 잡고요. 여기도 팔십으로 이렇게 균일하게 잡아줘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안까지 들어가는 건 이십오, 여기서도 이십오, 그리고 여기는 이것보다 더 나와 있어야 여기서 피스를 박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더 나와야 되니까 오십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십오, 이십오, 오십 요 사이즈로 잡아주시면 벽이 요렇게 생겨 있을 때 저희 템바징크가 이쪽도 들어갈 수 있고요. 이쪽도 이렇게 들어가게 양쪽 시공할 수 있는 코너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요 정도가 가장 제가 시공해 봤을 때 가장 좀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사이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코너가 있고 저희 템바징크를 이렇게 붙여요. 여기하고 여기에 간격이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가 떨어진다고 가정하고 여기가 사십 밀리미터에 사십 밀리미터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저는 이렇게 해서 오십에 오십짜리로도 여기에 그냥 이렇게 껴서 붙이기도 해요. 이렇게 코너를. 이게 후시공에서는 가장 좀 고객들이 진짜 쉽게 그냥 판 다 붙여놓고 생각할 수 있는 코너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이 방법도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엘바로 바로 그냥 이렇게 붙일 수 있는 방법. 자, 그러면은 이제 안 코너에 대해서 도면을 설명을 드릴게요. 안 코너는 여기도 똑같이 팔십, 팔십, 이십오, 이십오, 오십. 예. 요 사이즈로 요 바깥 코너와 똑같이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. 여기는 벽이 이렇게 안벽으로 되어 있을 때 거기에서 저희 템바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시공을 하는 부자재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자재입니다.
질문이 있습니다.
네.
비트템바 여 날은 사십이고 여기 들어가는 게 이십오면 여기 날이 더 밖에 나와 있잖아요.
네네. 네.
이것보다 기니까.
네.
그러면 이게 건든건든.
저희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비트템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겨 있어요. 그럼 여기 사십 밀리미터가 이렇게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이십오 밀리미터니까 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더 나와서 이제 이렇게 스타트 되게도 이제 시공을 해요. 그래서 피스를 요쪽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박아주시면은 요게 이렇게 박히는데, 요렇게 했을 때의 장점은 여기에 팔십 밀리미터가 보이고 그 다음에 공간이 하나 있고 골이 생기기 때문에 입체감에서는 저는 이거를 훨씬 더 좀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대부분 이렇게 시공을 하는데, 이렇게 안 하고 이 사십 밀리미터 중에 날을 삼십 밀리미터를 없애버리고 요 십 밀리미터 정도만 놔두고서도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러면은 요 날개를 가위로 자르시고 이 안으로 넣어서 시공을 하시면 되는데, 어, 요렇게 하셨을 때는 여기에 팔십 밀리미터가 보이고 여기에 이십 밀리미터가 이렇게 보이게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면은 요 총 두께가 백 밀리미터 정도가 보이게 되기 때문에 좀 입체감에서 저는 스타트가 좀 이쁘지 않다라는 생각은 들어서 저는 요 방법으로 그냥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고객님의 선택 따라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상부가 요걸 벽이라고 봤을 때 요렇게 벽 하나에서 끝나는 벽이 있고요. 요런 식으로 이제 앞이 덴조라인이 튀어나와 있는 벽이 있어요. 요 하부까지 시공을 하고 싶었을 때 하는 방법과 그냥 이제 하는 방법이 다른데요. 도면은 이 도면으로 생겨서요. 여기는 저는 평균 오십 밀리미터 잡고 십 밀리미터 잡고 여기 삼십오 밀리미터 잡고 여기를 칠십 밀리미터 이렇게 잡아서 이제 사용을 해요. 요게 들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해서 선시공을 먼저 해 놓으시고요. 그래서 여기다 피스를 박아서 선시공을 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저희 템바가 요 사이로 들어가면 딱, 딱 맞아 들어가요.
아하!
그러니까 요렇게 해야 이제 피스 노출도 없고 시공에서도 간편하면서도 좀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게 시공할 수 있으니까요. 위에 마감재는 요 마감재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요 마감재가 이제 사용하기 좀 힘드시다면 요런 식으로 이제 엘바를 사용하셔서 벽이 있으면은 그냥 비트템바가 이 안에 이렇게 껴지게 시공을 하시는데, 대신 거기는 여기에 피스를 박아 주셔야 돼요. 박아 주셔야 고정이 되기 때문에 요 도면으로도 이제 우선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생긴 건물이 있을 때 의자 베이스가 들어가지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비트템바 판이 요 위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. 요 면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긴 후레싱을 집어넣어서 피스를 비트템바에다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비트템바가 이렇게 이제 붙어서 시공을 해 주시면 되고요.
아하!
그러면은 예, 피스 노출도 없고요. 디자인적으로도 좀 깔끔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시공이 끝나고 이쪽 벽면까지 하게 되실 때는 여기에도 의자 베이스를 넣어 주시고요. 의자 베이스 여기를 이렇게 좀 돌출시켜서 하는 방법도 있고, 뭐 여기를 반대편으로 해서 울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좀 안쪽으로 해서 여기 입체감을 조금 더 주고 싶을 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렇게 이제 판이 들어가게 되면은 모든 부분이 끝납니다.
아하! 아하!
아, 안코너는 힘들어요.
맞아요. 오징어 거꾸로인데 어려워.
어. 아, 요렇게구나. 네.